여기 여러분들하고 제가 공지드렸던 패들렛 요 주소로 들어오시면 여기 자료실 위쪽에 보면 여기 오른쪽 위에 점 3개 이렇게 나오죠. 이 부분을 점 3개 누르셔서 첨부 파일 다운로드 하겠습니다. 오른쪽에 보면 여기 열기가 있습니다. 열기 눌러보겠습니다. 자, 이 부분 제가 여러분들한테 제공드렸던 자료인데요. 이거 가지고 진행해 볼게요. 자, 여기에서 첫 번째 종이와 두 번째 종 사이에 제가 중간 사이즈를 하나 넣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여기에서 새 페이지를 넣으시려면 여기 사이버 앞에 커서를 놔두시고 맨 위쪽에 쪽 메뉴 누르시면 됩니다. 이쪽 나누기 누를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두 번째 장에 빈 공간이 하나 마련이 됐습니다. 자, 여기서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나옵니다. 자, 여기서 진행할게요. 자, 수식 편집기를 진행을 해야 되는데 여기에서 수식 기호 여기 위에 이거를 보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커서를 놔두시고 글자 외에 여러분들 다른 거를 집어넣을 때는 입력에 누르시면 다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입력 누르시고 나서 여기에서 우리가 할 거는 수식이잖아요. 여기 수식 있죠? 기호 위에 거. 이거 눌러볼게요. 자, 누르면 이게 편집기가 나옵니다. 이렇게 나오죠? 자, 그러면 자, 여기서 한번 해볼 건데요. 잘 보이지가 않으면 이렇게 200% 나와 있죠? 500%까지 여러분 확대 가능합니다. 자, 그럼 요거 똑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를 기호가 있는데 여기 integral이라고 여기 있거든요. 이런 모양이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키보드로 입력할 수 있는 건 하시고 없는 거는 여기에서 맞춰서 하는 거예요. 여기 자, integral 여기 눌러보겠습니다. 적분인 거죠. 화살표 여기 누르시면 여기 첫 번째 거죠. 첫 번째 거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렇게 이제 빨간색으로 나와 있잖아요. 여기 보면은 A를 여기 입력하시면 됩니다. A. 그 다음에 여러분 여기에서 탭키, 키보드의 탭키를 누르셔도 되고 그 다음에 키보드의 오른쪽 화살표를 누르셔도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X, F 그대로 하시면 되겠죠? 이거는 키보드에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equal까지 쓰고, 자, 그 다음에 이거는 뭐예죠? 이건 분수잖아요. 자, 분수 이거를 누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위쪽에 빨간색이 있으니까 위에 거부터 먼저 1 쓰고, 그 다음에 또 오른쪽 화살표 누르거나 탭키를 누르시면 됩니다. 여기서 B-A 하시면 되죠. 자, 그런 다음에 커서가 여기에 있으면 여기 A 바로 옆에 글자가 쓰여져 있으니까 쓸 수 있으니까 여기 분수 바로 옆에 글자가 더해야 되기 때문에 탭키를 누르거나 오른쪽 화살표 눌러서 커서를 일단 크게 만드신 다음에 또다시 여기 누르셔야 되겠죠. 자, integral 누르시고 그 다음에 밑에 A 나오죠. A, 그 다음에 탭키 B, 그 다음에 탭키 X, DX. 그죠? 분수를 눌러서 또 A 더하기 B. 그죠? 탭키 눌러서 2. 간단하죠? 자, 그런 다음에 여기에서 여기 화살표 닫기 요 나와 있는 부분을 누르면 이렇게 넣어집니다. 여러분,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 마우스 포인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서 마우스를 콕 찍으면 이렇게 조절점처럼 나와요. 예. 이거는 여러분 하나의 글자가 아니라 수식 편집기로 만든 하나의 개체라 들어간 거예요. 자, 여기 수식 편집기 또 누르셔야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Q, 대문자 Q는 여기 보면은 limit 여기 나올 거예요. 그죠? 극한 나오죠. 여기 눌러서 이 부분은 살펴보실 게 무엇이냐면 자세히 보시면 여기 델타 T에서 0까지라고 나오잖아요. 앞부분 델타 T는 여러분 이렇게 꺽쇠 모형 되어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0을 찾으셔야 되는데 여기 잘 안 보이시죠? 제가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 소문자니까, 그죠? 여기 소문자니까 여기가 얘가 맞겠네요. 그죠? 요거 누르면 될 것 같아요. 자, 됐습니다. 그 다음에 델타는 어디에 있느냐? 기타 기호에 보면 여기가 눌러서 요거 누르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T 됐죠? 자, 그 다음에 또 탭키 눌러서 여기에 이제 분수가 들어가는 거잖아요. 분수 이거 누르고, 그죠? 그 다음에 위쪽은 여기도 델타 S인데요. 이번에 델타 모양은 이 모양이 아니라 여기 나와 있어요. 이거 그리스 대문자에 보면 나와 있어요.
네 번째 거 볼게요. 이거죠. 하고 S. 그 다음에 탭키 여기 또 눌러보겠습니다. 눌러서 T. 그 다음에 탭키 눌러서 equal, 이건 쉽죠? 똑같죠? 분수. 자, D까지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숫자 2가 뭐냐 하면 기본 글자보다 좀 위에 붙어 있잖아요. 이런 거를 첨자라고 하는데 위에 붙어 있어서 위첨자. 자, 이거는 어디 있느냐? 이 상태에서 여러분 여기 보이시죠? A1에 보면 첨자가 나오는데 여기 화살표를 누르면 여기에 샘플이 나오는 거예요. 여기 붙을지 여기 붙을지. 우리는 여기 붙는 거잖아요. 첫 번째 거 누르시면 여기가 붙어요. 숫자 2. 그 다음에 탭키 눌러서 여기 또 빠져나와야 되겠죠. 이 글자 위에 쓰면은 위첨자 바로 옆에 쓰는 거니까 탭키를 누르시든지 오른쪽 화살표를 누르셔서 커서를 일단 크게 만드시면 됩니다. S 또 탭키 눌러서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또 여기서 위첨자 하셔야 되죠. 이거 그 다음에 2 또 탭키 나와서 빠져나와야 되고 더하기 숫자 1번. 자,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죠? 이렇게 넣기. 괜찮으시죠?